안녕하세요, 몽피디입니다. 아, 오늘의 주제는요, 간혹 이중모인 강아지들, 어, 부분 탈모, 즉 이제 뭐 포메라니안이나 스피츠나 뭐 웰시코기 여러가지 종이 있겠죠, 이중모라면. 근데 그런 강아지들 같은 경우 여름에 너무 더워 보인다고 해서 어, 자가 미용으로 아니면은 조금 어, 미용사들이랑 얘기 없이 예를 들어 견주님 소견으로 해서 예를 들어서 이 밀리미터 이하나 아니면은 뭐 삼 밀리미터라 하더라도 음, 클리핑으로 인해 가지고 알로페시아 증후군이라고 들어는 보셨을 거예요. 피부가 검해지면서 그쪽 부분 자리에가 아예 털이 안 난다던가 꼭 방사능에 오염된 것 같이 막 듬성듬성 해서 상당히 보기 안 좋은 피부 질환인 경우를 겪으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근데 오늘은 그런 분들한테 참 좋은 유익한 정보를 저 혼자 알고 있기로는 좀 너무 아까운 것 같아서 같이 공유를 해보자는 차원에서 어, 이런 게 좀 많이 낫더라라는 저 개인적으로 사용을 해보고 그리고 나서 추천을 해드리는 거니까 한번 제가 자료를 수집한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끝까지 봐주시고요. 음, 이런 거를 이제 저는 참고로 하나 더 얘기해 드릴게요. 이거 광고 아니에요. 혼자서 알고 있기로는 조금 아쉽고 좀 많이 알고 있으시면 알로페시아 증후군 같은 경우는 병원에서 특별하게 뭐 치료약이나 그런 게 없어요. 근데 어, 제가 이 제품은 식물성이라서 접해보고 많이 써보고 저 또한 강아지를 키우는 아이가 블랙탄 포메라니안 꽃님이라는 친구인데 어, 효과는 확실하게 있습니다. 제가 느껴보고 여러분들한테 권해드리는 거니까 한번 접해보실 분들은 이런 정보가 꽤 괜찮다라는 어, 그러한 걸로 해서 자료를 정리했으니까 한번 영상 한번 봐보세요.
끝까지 보셨어요? 어, 도움이 좀 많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이 제품은 내돈내산이에요. 제가 직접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해보고, 그리고 어, 샵에서 판매하는 데는 거의 없을 거예요. 근데 개인적으로 접해 본 결과로 아마 제일 괜찮은, 가성비적으로도 그렇고 실질적으로 효과가 제대로 있습니다. 한번 꼭 접해 보시고요. 마지막으로 아까 전에 그 제품을 구입할 수 있는 쇼핑몰 주소를 제가 아까 전에도 자료 화면에서 해드렸지만 그게 작아서 잘 안 보일 수도 있으니까 어, 저희 영상 끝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저희 영상에 대해서 어, 도움이 많이 되셨다고 하면, 알로페시아 증후군에 대한 도움이 많이 되셨다고 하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좀 부탁하고요. 분명히 효과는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